안녕하십니까. 장두식 작가입니다. 올해 기업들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인재의 덕목은 책임의식으로 이렇게 나타났습니다. 대한상공회의소가 30일 어제 국내 매출액 상위 100대 기업이 홈페이지 등에 공개한 인재상을 분석해 발표한 결과입니다. 지난 2008년부터 5년마다 실시하는 이 조사에서 책임의식이 1위에 오른 것은 이번이 처음인 것입니다. 첫 조사 때인 2008년엔 창의성, 그리고 5년 후에 2013년도엔 도전정신, 2018년에는 소통과 협력이 각각 기업들이 생각하는 최고 인재의 덕목이었습니다. 이 책임의식이 기업이 바라는 인재의 최고 덕목으로 떠오르게 된 것은 자기 권리에 대한 목소리를 높이고 있는 Z세대, Z세대라고 한다면 1990년대 중반부터 20년대 초반에 출생한 사람들을 의미하며 그 Z세대 출현에 따른 변화로 풀이가 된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한상공회의소는 기업들이 인력의 핵심으로 떠오른 그 Z세대의 요구에 맞게 수평적인 조직, 공정한 보상, 불합리한 관행 제거 노력을 하면서 Z세대에게도 그에 상응하는 조직과 업무에 대한 책임의식을 요구하는 것이라고 이렇게 또 분석을 했습니다. 이제 1990년대생들이 본격적으로 경제활동에 참여하게 됨에 따라 각 대기업 인사팀에서는 신입사원들이 본인들 권리에 대해 목소리를 내면서도 그에 상응하는 책임을 지는 자세를 갖추는지도 중요하게 보고 있다면서 취업의 그 한파를 이기려면은 변화한 기업의 인재상을 꼼꼼히 파악하고 이에 맞춰서 본인의 강점을 드러낼 필요가 있다고 이렇게 입을 모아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우리 그 젊은이들이 굉장히 취업하기가 힘든 세상입니다. 하루빨리 이 경제가 좀 잘 돌아가고 회복이 돼서 우리 많은 젊은이들이 원하는 직장에 취업이 됐으면 하는 그런 바람을 가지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